전구를 만든 사람은? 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근데 이 무서운 영창 대체 누가 만든 거냐고! 누구야, 누구? 지금으로부터 124년 전 1896년 1월 24일 근대 이후 최초로 병사에 대한 징계 처분을 규정했으니 누가? 이분이. 뭘로? 이것으로. 1894년 조선은 갑오개혁을 추진하며 근대적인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군사 분야 개혁도 추진됐는데요. 특히 이 시기는 서구 열강과 중국, 일본 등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각축전을 벌이던 때 군사력의 증강이 절실히 요구됐습니다. 때문에 국왕을 비롯한 조정관료 모두가 적극적으로 군사 분야 개혁 정책을 추진하게 됐죠. 지방 군사 조직을 해체시키고 군 조직을 중앙의 친위대와 지방의 진위대로 재편했죠. 그리고 내 목을 자를지언정 상투는 자를 수 없다. 놔라 이놈들아! 놔! 놔라 이놈들아! 놔! 단발령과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반발해 일어난 을미의병에 일자리를 잃게 된 불만 세력 해산군인들이 참여하면서 oh my god! 이래서는 안 되겠다. 통제가 필요하다. 1896년 1월 24일 칙령 제11호 육군 징벌령이 반포되는데 바로 이 육군 징벌령이 오늘의 주인공. 모두 3개 장 17개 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1장 제1조에 따르면 형법에 해당하지 않는 가벼운 죄를 범했을 시 적용하며 내부적 질서 유지를 위하여 본분의 태세로 회복시키는데 그 1차적 목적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2장에서는 벌목을 계급별로 차등 적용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바로 여기 우리가 애타게 찾던 영창이 떡하니 명시돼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군 영창의 시작! 여기서 금족은 영내에 근신하여 훈련 이외 모든 직무를 정지하고 외출과 외래인의 면접과 통신도 금지하는 것. 태벌은 부대원들이 정렬한 앞에서 태를 맞는 것. 고역은 훈련 이외 근무 정지, 외출 금지, 부대 내부 깨끗하게 청소하기. 그리고 영창은 영창에 구금되는 것으로 최대 5주 이내, 즉 약 35일까지 가능하며 중영창은 침구와 급식까지 제한했다니 매우 무거운 벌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육군 징벌령이 메이지 14년 일본의 육군 징벌령과 똑같다는 지적이 있는데요. 조선의 육군 징벌령은 징계권자의 징계 처분에 대한 재량 범위가 넓고 신체적 제재의 벌목이 존재하며 이 모든 징벌에 감봉까지 플러스, 감봉까지 플러스, 감봉까지 플러스 군인의 통제를 위한 기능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태로운 시기, 나라를 지키는 강한 군을 만들기 위해 군인이 본분을 다하도록 마련한 것이 육군 징벌령. 시대 변화에 따라 장병의 헌법상 권리 보장과 인권 신장을 위해 영창제도 안녕!
군기교육 안녕! 건강하고 강한 군을 향한 대한민국 국군의 개혁은 지금도 계속됩니다. 쭉! 지식!